No sugar 짭짜리. 맛이 F9 월먹 추천하셨는데 그냥 얼린 상태거든요? 뭐지? 어떤 느낌이냐면 와 맛있다 이런 건 아닌데 그냥 계속 입이 가는? 담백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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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짠 무짠이에요. 근데 맛이 없는데 그 맛없는 게 아니라 무맛이에요. 짜란 짜란 짜란. 쏘니마 피넛 라인을 정말 좋아해요. 피넛 초코칩, salty 초코 피넛, 피넛 벽돌. I love 벽돌. 음? 얘 먹다가 피넛 먹으니까 피넛 맛이 너무 잘 느껴져요. 피넛 초코칩 진짜 끝없이 들어가. 정말 담백하고 정말 맛있어요. 막 짭짤한 건 아닌데 땅콩버터 맛이 쭉 나다 끝에 살짝? 맛있어. 이 사이사이에 껴있는 초코칩이 다크 초코칩이라 그런지 단맛이 없어요. 그냥 식감만 오독오독 씹혀서 진짜 맛있어요. 응? 뭐지? 피칸 초코솔티네? 피넛이 아니라? 맛있다. 제가 처음에 바닐라 피칸 라인 먹었을 때 프로틴 맛이 많이 난다 생각했었거든요. 초코랑 소금 올라가서 그런지 그 프로틴 맛이 좀 덜한 것 같아요. 피칸 어마어마하다잉. 맛있다. 진짜 맛있다. 뭐지? 제 첫인상의 기억에 salty 바닐라는 salty함이 좀 떨어지고 프로틴 맛이 좀 많이 난다 이 생각이었는데 오늘 먹어보니까 되게 되게 맛있네요. <laughs> salty함도 부족함 없고 초코 덕분에 프로틴 맛도 더 안 나고. Salty 피넛 벽돌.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여러분, 제가 이름을 잘못 보고 잘못 알았네요. Salty 피칸 바닐라가 아니라 그냥 salty 피칸이었어요. <gasps> Salty 피칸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맛있네요. 그래서 바닐라랑 느낌이 달랐구나. 얘가 이제 salty 바닐라 피칸. 저번에 먹었을 때 좀 프로틴맛 많이 난다고 했던 그거. 되게 프로틴 맛은 첫인상보다는 좀 덜 나는 것 같고 바닐라 핫케이크 반죽 맛이 확 올라오네요. 끝맛에 프로틴 맛 조금 나요. 조금. salty함이 부족한 건 맞아요. salty함이 약간 부족.
Salty 바닐라 피칸이 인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salty 바닐라보다는 그냥 salty 피칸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말차 salty 초코. 프로틴 라인 모든 맛을 먹어보진 않았지만 먹어본 것 중에 베스트가 피넛, 모카, 황치즈, 그다음에 오늘 먹어본 salty 피칸. Salty 바닐라 피칸도 맛있는데 저의 최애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무모를 올려봤어요. 쑤니맘 one pick 메뉴. 근데
프로틴 salty 바닐라, salty 바닐라, salty, salty 바닐라, salty 바닐라 피칸, 바닐라 피칸 진짜 많아요.
Salty 피칸,
Salty 바닐라 피칸, salty 바닐라 피칸 순이볼.
이 맛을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사람들이 쑤니맘의 salty 바닐라 피칸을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하나 더 먹어봐야지. <clears throat> 핫케이크 반죽 맛. 귀리로 만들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바삭하지? 맛있긴 하다. 그냥 일반 프로틴도 정말 좋아하거든요. 프로틴도 맛있더라고요. 프로틴, 피넛, 모카, 황치즈 라인, salty 피칸. 오늘 먹으니까 너무 맛있었고요. 바닐라 피칸. <laughs> 오늘 먹으니까 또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다. 사람들이 프로틴 라인, 귀리 라인 나왔는데 먹어봐달라 해서 그때 이제 요청 들어와서 먹었는데 너무 <laughs> 맛있어서 주기적으로 지금까지 시켜 먹고 있는데 너무 맛있으니까 제가 가격을 생각 안 하고 시켰었어요. 근데 보니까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뭐 원재료가 비싸서 그러겠죠? 프로틴 라인들 보면 대부분이 7,000원대예요. 벽돌은 예외긴 한데 제가 프로틴 바랑 수쿠를 좋아하거든요. 대부분 7,000원대예요. 이게 솔직히 구매하기가 정말 부담스럽잖아요. 너무 이해가 가요. 비싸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드는 생각이 이걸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뭐지? Salty 바닐라 너무 맛있는데? 정정, salty 바닐라 맛이 너무 맛있네요. 그러니까 쭉 씹으면 들어오는 바닐라 맛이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애매한 게 이게 3개가 들어있잖아요. 제 기준 salty함이 부족하지만 맛있긴 해요. 진짜 맛있어요. 인정. 진짜 인정. 일단 남은 no sugar. 약간 바게트 느낌이에요. 바게트. 살짝 아까는 얼려있는 상태에서 바로 먹어가지고 살짝 바삭하면서 그랬는데 지금 해동됐더니 무슨 바게트 먹은 거예요. 꿀고구마.
너무 맛있어. 고구마 냄새. 아, 아이도루는 좀 오랜만인 것 같다. 짠! 제가 사장님께 요청드렸던 게 감자 후추. 택배 온 그 상태고요. 응? 택배 온 상태고 F만 하고 안 얼렸는데 바삭하네요. 다른 것도 테스트를 해야 돼서 먹어볼게요. 감자 후추. 맛있다. 바삭함이 너무 좋다. F9만 하고 안 얼렸는데 바삭함이 좋아요. 감자 후추인데 후추 맛이 조금 더 강하네요. 조금 더 짭짤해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후추 맛은 강하니까 조금만 더 짭짤했으면 좋겠다고 피드백을 드려야겠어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감자 후추 부탁드리기 너무 잘한 게 후추 맛 진짜 잘한다. 감자 맛 살짝 조금 짭짤했으면 좋겠는 마음. 제가 스콘을 먹을 때 항상 에어프라이기 굽고 얼려 먹잖아요. 저처럼 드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장님께 그냥 얼려서 먹어도 맛있을 만한 굽기로 좀 부탁을 드렸어요. 근데 그게 쉽진 않은가 봐요. 그것보단 본연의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굳이 그렇게 안 구워서 내시나 봐요. 다음은 말차 냄새. 아니 어떻게 이러지? 이게 너무 맛있는데요? 말차 부분이 확실히 쌉싸름하고 초코칩이 맛있는데 초코칩이 그렇게 달지 않아요. 뭐 택배 온 그 상태인데 이렇게 바삭하지? 여기 속 안에를 한번 먹어볼게요. 속 안에는 좀 축축할 수 있으니까. 이 정도면 맛있다. 이렇게 바삭하고 맛있지? 얼려서 테스트하려고 남겨두거든요. 말차 맛 잘 나고 초코칩이 많이 달지 않아요. 쌉싸름한데 초코칩 덕분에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이 좋고 무엇보다 프로틴 맛이 안 나요. 아! 프로틴 솔티 초코. 이번에 마켓 할 때 지금 여름철이라 초코는 피하자고 말씀드렸거든요. 뭔가 마켓으로 샀는데 초코 다 녹아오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초코는 뺐는데 너무 아쉬워. 자, 통밀 스콘에 거기에 초코 코팅이랑 솔티 뿌린 거예요.
아, 담백하고 살짝 달달한데 그때 푹 치고 들어오는 salty함이 미쳤어요. 욕심난다. 겉에 바삭한 것도 좋지만 속안까지 좀 퐁신한 게 싫어서 항상 스콘들이 에어프라이어 굽거든요. 근데 얘는 퐁신한 거 아니고 얼리면 약간 꾸덕해질 것 같아. 얼려봐야겠지만 너무 맛있다. 아, 프로틴 초코칩도 맛있을 것 같은데 제가 프로틴 라인으로 프로틴 귀리바를 제가 정말 많이 먹고 좋아하는데 그게 단가적으로 비싸잖아요. 그래서 사장님이랑 이제 고민을 하다가 귀리가 아닌 통밀을 사용하고 프로틴을 넣고 스콘으로 만들면은 이제 조금 단가도 저렴하고 맛도 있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고민을 해서 나온 건데 <laughs> 말차 초코칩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맛있어. 너무 말차랑 코랑 그 위에 소금. 끝났어, 끝났어. 감자후추만 조금 짭조름하게 해달라고 요청하고 다른 건 너무 맛있어요. 이따가 얼려서 먹어볼 건데 끝장나는데? 소감이 촉촉해요. 감자후추만 한 입 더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 근데 감자보단 후추 맛이 더 강해서 그거를 조금 피드백 드리고 식감이 너무 좋아요. 너무 맛있어요. 네, 먹고 남은 거 얼려놨어요. 말초칩 바삭함이 대박이다. 제가 모든 스콘의 바삭함을 말차 초코칩에 맞춰달라 했어요. 식감이 좀 아쉬웠던 프로틴 통밀 솔티 초코. 사장님한테 플레인이 너무 슴슴할 것 같으니까 말차 초코칩처럼 바삭하게 하고 초코칩으로 하나 부탁드렸어요. 담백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플레인 부분이 많이 담백하고 슴슴할 것 같아서 초코칩 들어가야 돼. 사장님이랑 저랑 세트 구성 어떻게 할지 막 고민을 하다가 사장님이 피넛이랑 모카를 맛이 진짜 잘 내시잖아요. 그리고 감자 후추 세 개 진짜 잘하시는 것 같거든요. 통밀스콘에 맛을 모카랑 피넛을 넣어달라고 했어요.
얼리니까 감자 맛이 조금 더 올라왔어. 어제는 먹고 후추 맛을 살짝 내리고 감자 맛을 업그레이드 시켜달라 했거든요. 근데 얼리니까 감자 맛이 좀 올라오네요. 그래도 후추 맛은 여전히. 얼려도 감자 맛이 좀 살지만 그래도 여전히 후추 맛이 강해서 감자 맛을 조금만 더 올려달라 했어요. 대망의 말차 초코 솔티. 너무 맛있어. 여러분, 제가 어제까지만 해도 사지가 멀쩡했거든요. 근데 지금 어제 운동이 5km 로잉을 타고 5km 러닝을 뛰는 건데 로잉을 다 땡기고 러닝을 뛰러 나가다가 걸어가다가 삐었어요. 뛰다가 다친 거면 말도 안 해. 뛰러 나가다가 혼자 접질렀는데 그냥 삐끗이 아니라 삐끗할 때 우직우직 와작와작 이게 발목이 다 느껴지는 거예요. 아, 잣됐다. 아니나 다를까 새벽에 겁내 아파서 두 번 깼어요. 이건 한의원이 아니라 정형외과다 싶어서 엑스레이 찍고 초음파 검사 다 했는데 인대가 파열됐대요. 당분간 하체 못함. 맛있어. 유산소도 못할 것 같아. 솔티초코 정말 마켓을 갖고 오고 싶은데 여름철이라 어쩔 수 없이 주말에 테스트하러 가는데 테스트하는 영상도 담아올게요.
오늘 쑤니맘 사장님을 만나러 갑니다. 지금 청주에 가고 있어요. 레이어를 받았더니 얼굴이 아주 퉁퉁 부었어요. 핑계라도 돼서 다행이다. 비가 오는 날 쑤니맘 베이커리에서 일하러 왔습니다. 하는 오전 10시 오픈해서 오후에 7시에 닫는데 매주 월요일 휴무고요. 지금은 가오픈 기간이라 아마 6시까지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와타시와 4시까지 일하고 가겠습니다. 엄마 생신이라 저녁 먹어야 되거든요. <laughs> 사장님 오픈하셨는데 소감을.
아, 소감이요?
네. <laughs>
1년 만에 이렇게 차려서 대박 감동이고.
화이팅! 너무 귀엽게 생기셨어요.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 처음 보고 너무 귀여우셔가지고.
네, 요게 최종 이제 테스트 끝난 다크 초코칩 2차 테스트 하기 전에 1차 테스트 한 친구들 꽁꽁 얼려놨어요.
아,
그게 딱 세공님 픽이에요.
잠시나마 여기서 일하는 상상을 해봅니다. 회사가 마렵네요. 이게 진짜 여러분 지린다고요. 이거 이번 택배로 못하지만 이거 정말 맛있어요.
너무 오신다고요.
아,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받아도 되나?
감사합니다. 와, 대박. 진짜 감동이에요. 서울에서.
짠!
아, 오, 맛있다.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까? 네. 이거는 최종 버전 세공님이 초코칩 꼭 넣으라고 하셔가지고 요게 다크 초코칩.
네. 이 통밀 솔티 초코를 보내주셨죠?
맞아요.
솔티 초코를 못하니까 그걸 빼고 통밀에다가 다크 초코칩을 넣어달 요청을 드렸어요. 그리고 쿠키를 좀 바삭하게 해달라고 말씀드렸죠?
네, 맞아요.
과연 어떨지 얼려있는 상태예요.
프로틴 가루가 들어가요. 단백질 함량이 좀 있어요. 한 16g 정도. 요거트랑 저는 항상.
이거예요.
달죠?
네.
초코칩 부분은 살짝 단데 그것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바삭하죠?
너무 맛있는데요?
괜찮아요? 이런 식감으로 어제 최종 버전을 잡은 거고 1차 테스트를 사실 했어요. 1차 테스트 한 게 앞에 있는데 일단 최대한 오일을 안 쓰고 싶어서, 근데 얘는 오일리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일을 거의 반으로 줄이고 수분감 없이 구웠어요. 사실 그렇게 구우면 성능이 좀 빡세요. 근데 그냥 그걸 선택했어요. 조금 힘들어도 오일을 줄이고 단백질 함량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당도는 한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오픈해야 되는데.
아, 그리고 커피랑 먹으니까 미쳤다. F급 안 하고 먹어도 충분히 바삭하게
F급 안 해도 괜찮아요. 하면 더 바삭해져. 안 태워도 됩니다.
그냥 얼먹을 해도 충분히 바삭해요. 진짜 맛있다. 담백하면서 맛있어요. 많이 안 달고.
기다리고 계시니까 더 먹고 싶은데 오픈을 하고 사람들 가시면 또 먹을까요?
오픈을 할까요? 네. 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저 선물 받았어요.
부여하고 가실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안녕하세요. 이미 많이 담았는데 뭘 또. 이미 이만큼 담아놓고서 추천템 없니? 아니, 이거 직접 만든 거예요? 직접 만든. 근데 너무 감동이야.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지? 아니, 너무 예쁘게 생겨서 당황스럽네.
모든 영상 한 10번씩은 봤을걸요? 진짜로. 언니 조회수에 제가 한 100 몇 번 다 제가 본 걸걸요?
고마워.
언니 보면 눈물 날까봐.
영광이에요. 저 보러 온 게 더. 놔줘. 놔줘.
제가 왜 첫 번째 테스트하고 아 이건 아니다 다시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지 드시면 아실 것 같아요. 1차 다크초코칩, 1차 감자후추, 1차 마늘바게트.
1차 감자후추는 제가 먹어봤죠.
성형은 빡세지만 성분을 더 생각해서 만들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식감 전혀 오일리하지 않잖아요.
네, 하나도?
이게 해동이 됐는데도 오일리 안 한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1차 테스트.
네, 오일이 좀 더 들어간 색깔부터가 일단 네, 요거 이렇게.
더 들어간 거.
조금 더 바삭할 수 있어요. 현미유가 더 들어갔기 때문에.
얘가 더 바삭하긴 하네요.
근데 약간 오일의 느낌이 조금 전 좀 예민해요.
근데 신기한 게 오히려 오일이 들어가면 더 덜 바삭하고 이럴 줄 알았거든요.
훨씬 바삭해져. 얘는 완전 담백한 스콘. 걔는 오일이 좀 더 들어가서 좀 더 바삭하지만 오일리함이 좀 느껴지는.
아니, 저는 비슷해서 잘 모르겠는데요.
아, 진짜요?
<laughs> 네, 제가 먹었을 때 오일리하다는 건 진짜 오일리한 거예요.
아, 진짜요?
전 그렇게 안 예민하거든요.
저는 진짜 예민해서 손에 이렇게 딱 했을 때 묻어 나오는 것도 싫어해요. 뭔지 알죠?
네.
근데 이게 해동된 거고 좀 더 바삭하게 먹고 싶다 하면 솔직히 F9 멀먹이 최고긴 해요.
저 지금 해동됐는데도 이 정도면 대박이라니까요, 사장님. 너무 맛있다.
이제 당도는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다.
네.
그죠? 와, 이렇게 같이 먹방하니까 너무 재밌다.
맛있어요.
괜찮아요.
너무 맛있는데요? 담백하고 초코칩 많이 안 달아요. 식감이 너무 좋아요. 식감이 도루묵임.
아, 우리 프로틴 바도 있는데
이렇게 믹스로 해서 총 6가지 맛이 들어갈 거예요.
요거는 제 픽. 은근슬쩍 자랑하기. 자랑하기. <laughs> 아, 프로틴 바도 먹어야 되는데 우리?
이것도 먹고 전 다 먹을 수 있어요.
이것도 먹고. 진짜요?
네.
맛있다.
그리고 하나님 커피가 진짜 맛있네요.
아, 진짜 제 쿠키들이 다 못 맥히잖아요.
커피 같이 팔면 여기서 먹고 가도 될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요거트도 잘 어울리니까 요거트도 많이는 안 해도 그냥 한 가지 종류로만 해가지고 여기서 드시고 가실 수 있게.
근데 진짜 준비 많이 하셨다.
진짜요?
네.
엄청 바빴어요. 그래서 진짜 네.
바쁠만도 해요.
뭐가 뭔지 잘 모르겠죠.
아, 제가 맞춰볼게요.
이게 네.
아, 일단 얘 모카 초코칩. 얘 피넛 초코칩인가?
아, 맞습니다. 피넛 초코칩 맞아요.
일단 초코칩은 두 개밖에 없어서 맞췄고, 플레인!
정답.
이거 어떻게 맞추냐고.
포장할 때 되게 잘하라고 해야겠다 진짜로. <laughs>
얘 피칸, 얘 가운데 피칸.
이거 피칸이 없었는데?
아, 없다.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아니야, salty 바닐라 피칸 있지 않아요? 여기 salty 바닐라 피칸.
아, 맞아. salty 바닐라 피칸.
먹어보죠. <laughs> 아,
좀 더 진한 게 모카, 조금 더 연한 게 salty 바닐라. 제 픽은 초코, 중간에 거는 꿀고구마, 오른쪽 거는 딸기 요렇게 들어가고
꿀고구마 맛있어. 제가 딸기랑 초코는 안 먹어봤어요. 꿀고구마 먹어봤는데
한 개 더 salty 바닐라 프로틴 스콘으로 나갈 거예요. 뭐 먼저 먹어볼까요?
딸기 먹어볼게요.
네, 딸기.
딸기 프로틴.
약간 크루아상도 느낌.
근데 제가 딸기 뭐 이런 거 먹어봤는데 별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상큼한 맛이에요. 그때에서. 그래서 제가 딸기도 잘 안 먹는데 괜찮네.
딸기가 잘못하면 인공적인 맛이 나서.
그리고 약간 그 떫은 맛이 있어요, 끝에. 근데 얘는 진짜 딱 크루아상도 맛. 근데 딸기 맛있다. 딸기 인기 많죠?
네.
인기 있는 이유를 알겠네. 안 달아서 좋아요. 저는 아마 집에서 먹었으면 좋겠다가 소금을 뿌려서 먹었을 거예요. 근데 맛있다.
은은한데 안 단 초코니까 맛을 또 진하게 느끼고 싶고 짠맛이 추가되면 좋겠다고 하셔서 얘는 사실 salty 초코 버전이 잘 나가요. 초코는.
이거 맛있는 거야?
드실 수 있어요? 저는 살짝 배부른데?
저 더 먹을 수 있어요. 아, 마늘 바게트.
이거 얘보다는 조금 더 담백하게 될 것 같아요.
얘는 최종이에요? 얘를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벌써 결이 진짜 바삭할 것 같은데요?
심지어 해동됐다는 점.
사실 고민했어요. 수정이 필요한가? 그대로 갈까?
괜찮은데 살짝 조금 더 마늘맛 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네.
나 이것도 진하다 생각했는데.
저는 조금 더 짜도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저 기준에. 아니면 단맛이 좀 더 내야 되나? 약간 그 마늘 바게트가 약간 마늘 맛도 나고 약간 이런데 살짝 단맛도 있잖아요.
담백한 걸 좋아하시니까?
수제먹 좋아하는 사람들이 담백한 걸 좋아하니까.
감자후추랑 마늘바게트 이런 거는 최대한 당도를 완전 낮췄어요. 왜냐하면 짠맛이 있으니까 단맛이 뭐 굳이 있어야 되나 싶어서 당도가 제일 낮아요.
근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그냥 나쁘지 않아요. 아, 근데 마늘 바게트 맛있다.
더 드세요. 저는 끝.
사장님 이제 배부르시죠?
네. 김?
아, 맛있는데 뭔가 확 오는 게 없어요. 근데 진짜 바삭함은 너무 좋다. 식감이 다 완벽해요.
근데 이거는 심지어 해동됐어요.
그러니까요. 한 20분? 30분 해동된 거잖아요.
짠맛 up, 마늘맛 up, 약간 자극적이게.
뭔가 이 마늘 그건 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마늘 맛이 확 나면 사람들이 조금 욱할 것 같아요.
윽 할까봐.
왜냐면 그 마늘 바게트의 특징이 마늘 맛이 나지만 약간 단맛과 짠맛으로 커버치잖아요. 진짜 조금, 진짜, 진짜 조금만 해서 살짝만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조금. 진짜 조금. 배부르죠, 이제.
슬슬 배불러요.
우리 스콘 거의 2개 먹고 프로틴바 1개 다 먹고 프로틴바가 은근 배불러요.
그렇죠.
아니에요?
저는 아니던데요. <laughs> 저는 막 세 봉지 먹고 막 이러는데.
<laughs> 저는 그래서 요거트 요거 하나랑 프로틴바 2개. 그냥 그게 한 끼예요. 점심이나 저녁이나. 사람들이 얼마나 먹는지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사람들도 다 두 개씩 먹던데, 아, 나만 그렇게 쌓아놓고 먹은 거야?
그죠? <laughs> 형님 잘 드시는데요? 스콘 2개를.
<laughs>
<laughs> 프로틴바 2개랑.
저도 초코칩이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초코칩 맛있죠? 맞죠? 이게 초코칩이 담백하면서 괜찮아요?
실패작이라는데 진짜 저는, 네.
괜찮아요?
저는 그렇게 오히려 예민하지가 않아서.
아,
근데 예민하신 분이 진짜 많더라고요.
네. 당도랑 오일리함은 많이 드셔보신 분들은 드셔보시면 바로 캐치해요.
얘가 1차죠? 그 2차분은 됐어요?
아니요, 1차로 테스트 한 거고 이제 피드백을 듣고 어떻게 할지 정하려고 조금 올려서 크게 차이가 나진 않을 텐데 얘보단 조금 더 올려서 당도를 살짝, 아주 살짝 짠맛은 괜찮고 짠맛 조금만, 진짜 조금만, 진짜 단맛 조금 괜찮다.
당도 조금 올린 거. 네. 네. 좀 더 짜도 괜찮은 거예요. 짠맛 조금이랑 단맛 조금만. 식감은 귀찮게 F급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래도 가끔은 저는 뭐 F급 할 것 같긴 한데. 아니고.
사놓고 냉동실에 좀 너무 오래 있었다 싶으면 F급 해야 돼요. 시간이 오래되면 아무래도 포장을 해놔도 습기를 먹을 수 있으니까.
꿀팁입니다.
아니, 자주 다친 거예요.
잘 마시겠습니다. 그니까. 맛있다. 존맛.
괜찮.
괜찮. 존맛.
<laughs> 요거트랑 같이 잘 어울려요, 그죠?
근데 요거트도 맛있다.
응? 어서오세요. 재밌어요. 제가 어제 잠수함 수리 영상을 올렸거든요. 오시는 분마다 어제 영상 봤다, 오늘 아침에 영상 봤다 이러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laughs> 재밌었어요. 제가 어제 피부 레이저 받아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우리 세공님 선물도 받으셨습니다. 세공님 구독자님분. <laughs>
몰라 그런데요.
세공님 찍어드려야겠다. 진심인 팬분을 만났어요.
작년에 그때 그거 한번 DM 보내고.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감사합니다. 선물 받았어요.
진짜 맛있어. 아니 뭐? 제가 봤을 때는 애기의 러블리함이 어머니부터 오셨네.
이거
괜찮은데?
너무 담백하진 않아요?
너 뭐 하는 거지 지금?
응. <laughs> 어떠세요, 아버지?
맛있어.
<laughs> 부끄러워 하긴. 다행이다. 아빠가 내 거 안 먹는데.
괜찮은데? 간도 적당하고?
그래? 아빠 과자 많이 드시니까 과자보단
약간 좀 많이 구워서 끝에 약간 쓴맛이 좀 있네.
바삭하게 하려고 해가지고.
그거는 뭐 각자 취향이니까.
괜찮아? 다행이네. 오케이.
맛있다. 과일이 싱싱해.
그니까. 너무 맛있다. 과일이
둘이도 이렇게 깎았어?
맛있다.
완전. 더 작은 건 싫어.
요즘 그렇게 맛있다는데. 난데? <laughs> 보여드려.
존맛. 나 이렇게 빵이 많은 게 별로 안 좋아하잖아, 언니. 빵이 너무 맛있는데?
것 같아. 여기 위에 이건 어제 먹다 남은 엄마 생일 케이크 어제 선물 받은 거. 이럴 땐 비다샷.
말해줘야지.
알았어. 오. 처음 먹어봐. 우와. 와, 생겼어.
엄청 고급지죠?
저기다가 추워서 저기.
사장님 빅세트에 있는 수콘이에요. 맛별로 한 개씩 해서 3개 하나에 수콘이 하나 나가요.
솔직히 저한테는 salty함이 부족해요. 회사에 소금이 없어서 그러는데 소금 조금 더 쳐먹고 싶어요. 진짜 막 핫케이크 맛. 처음 먹었을 때 맛있지만 끝맛이 프로틴 맛이 나고 salty함도 좀 부족해서 나의 최애는 못 될 것 같았었거든요. 근데 또 이번에 콜라보 준비하면서 먹다 보니 너무 맛있어요. <laughs> 짠. 조금 마려워. 겉에가 굉장히 바삭하고 속 안에는 치덕치덕. 촉촉함보다는 치덕치덕. 속 안에는 진짜 목맥힘존이에요. 목맥힘존. 가면 갈수록 약간 입자가 곱다고 해야 되나? 촉촉해서 뭉쳐져서 퍽퍽해요. 이게 뭔 말이야. 무튼 그래요. 뭐 엄청 맵해요. 거의 암살 수준임. 맛있어. 근데 소금 퍽퍽 찍어 먹고 싶다. 너무 맛있어요. 아무튼 요거 프로틴 귀리바나 프로틴 슈코도 다 그냥 얼려 먹어요. 굳이 F급 안 해 먹어요. 이번에 콜라보로 나오는 통밀스콘도 F급 해서 먹어봐야 맛을 알겠지만 안 해도 충분히 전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여러분의 니즈가 좀 채워줬으면 좋겠어요. 귀찮게 F급 안 하고 얼려 먹어도 먹을 수 있는, 뭐 100% 만족 못하겠지만 내가 귀찮게 하지 않아도 이 정도는 감안할 수 있다. 이 정도의 바삭함으로는 나온 것 같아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 소금을 더 쳐먹는 걸 좋아합니다. 영상 1이고요. 뭐 테스트하지 않은 것들 받으면 바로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게요.